안녕하세요. 코로나 이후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가족들과 부딪히기도 하죠. 십여 년 혹은 이십여 년을 같이 살면서 내 가족이 이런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을 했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같은 공간에 오랜 시간 가까이 있다 보면 서로의 뾰족한 부분이 나오기도 합니다. 관계에 있어서 대화는 가장 기본이면서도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매일 누구나 하는 대화이지만 제대로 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느끼실 때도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대화의 기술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대화 기법들에 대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인 것 중에 I statement을 사용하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화를 할 때 너가 또는 너는으로 시작하는 말보다는 나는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사용하라는 것인데요. 나는으로 시작하여 그 뒤에 있는 그대로의 사실과 나의 감정, 욕구와 부탁을 넣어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보통 너라는 문장을 사용하게 되면 맥락에 따라 듣는 사람은 자기를 평가하거나 나무라는 공격적인 말로 듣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그 대화는, 어, 좋게 풀리기가 힘들겠죠. 꼭 나로 시작하지 않아도 되지만 평가나 판단하는 투가 들어가지 않는 관찰에 의한 사실을 말하고 그에 따른 나의 감정을 표현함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전달하면 훨씬 진정성 있게 들립니다. 그 다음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부탁으로 표현한다면 무리 없이 대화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쉬운 예를 들어보면, 어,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말합니다. 너 여태 어디서 뭐 하다가 이제서야 오니? 겁도 없이 자꾸 이렇게 밤 늦게 다닐래? 용돈을 줄이던지 해야 되겠다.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다 참. 보다는 어, 나는 너가 열한 시가 넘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연락이 없이 다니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아. 그리고 안전하지가 않다고 생각해. 적어도 열 시 이전에는 귀가를 하면 좋겠는데 늦어질 때는 꼭 미리 연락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자. 누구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비틀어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앞선 첫 문장과 같은 말을 할 때도 분명 자식이 걱정되는 마음은 같을 것입니다. 순간 생각나는 대로 말을 내뱉기보다는 그 이면에 있는 나의 감정을 진정성 있고 솔직하게 전달한다면 소통이 조금 쉬워질 듯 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강하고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으면 도무지 듣지를 않고 바뀌지가 않아요. 라고요.
하지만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나 또한 어느 부분에 있어서 노력하지만 혹은 알지만 바뀌어지거나 잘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나도 나무라는 소리, 원망의 소리, 비교하는 소리, 질책하는 소리를 듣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성경 말씀 잠언 팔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듯이 어, 우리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또 죽일 수도 있을 만큼 능력이 있습니다. 비교하는 언어, 강요하는 언어도 폭력적인 언어인데요. 일상에서 너무 많이 듣고 사용하다 보면 그러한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비폭력의 언어, 사랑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로 하는 대화는 관계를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표현이 쑥스럽고 이상하게 느껴지실 분들도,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가까운 가족보다는 조금 멀리 있는 낯선 사람에게 먼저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적용해 보시면 달라진 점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대화하실 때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너가 아닌 나로부터 시작하여 관찰에 의한 사실, 나의 감정, 욕구, 그리고 부탁하는 말로 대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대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